성서침례대학원대학교 김택수 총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깨어짐의 능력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리차드 트렌치는 깨어짐의 필요를 시처럼 아름답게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그대를 괴롭게 하실 때 생각하라. 모난 돌을 깨뜨리심이니 마땅히 다듬어져야 할 것이미로다. 그렇지 않으면 쓸모없어 버리우리라. 쓸모없는 사람이 안 되려면 우리는 날마다 깨어지고 다듬어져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은 깨어짐을 미학적으로 표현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선한 목적을 갖고 깨어짐을 경험하게 합니다. 요셉은 깨어짐의 목적이 나를 통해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인 것을 알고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에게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깨어짐의 목적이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려는 것을 알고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습니다. 베드로는 깨어짐이 장래의 즐거움과 기쁨을 위한 목적 때문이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나는 깨어짐을 통해 불순종과 죄에서 돌이켜 사명 중심으로 살게 됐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벌하시기 전에는 내가 곧잘 잘못된 길로 갔으나 이제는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은 깨어짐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감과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존 비비언은 깨어짐을 통해 순종하길 배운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깨어지고 고난이라는 사포로 거칠게 다듬어지는 것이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새로운 믿음의 차원에 올라갈 때마다 다시 그 상황과 때에 맞는 깨어짐의 과정을 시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짐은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더 많이 깨어질수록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 분야의 전문가이셔서 어디까지 깨뜨려야 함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무턱대고 깨뜨리지 않으십니다. 욥에게 상실과 고난을 허용하시되 한계를 정하셨습니다. 요나에게 대풍을 보내고 바다에 던져놓되 물고기도 예비하셨습니다. 씨앗의 껍질만 벗겨내시고 생명을 드러내며 자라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깨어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깨어짐은 하나님의 수술 과정과도 같습니다. 마취제를 사용하지 않는 고통스러운 수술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막는 영적 태만이나 게으름, 악한 습관, 자기 숭배의 정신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십니다. 하나님의 깨뜨리는 손길을 벗어나려고 발버둥치지 말고 감내하십시오. 제가 신장이식 수술을 받을 때 무섭고 아프다고 수술 도중에 수술실 밖으로 뛰쳐나왔다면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없었을 겁니다. 코리 텐붐은 고통스럽게 깨지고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하나님의 거칠게 다루는 손길을 벗어나려고 발버둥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들을 아름답고 온전하게 만드시려고 거친 손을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감사합니다.